다슬기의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간 건강. 다슬기에는 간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인 역할을 하는 타우린과 아미노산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둘째, 심혈관 질환 예방. 칼륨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각종 심혈관계 질환의 원인이 되는 나트륨을 밖으로 배출시켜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셋째, 골다공증 예방. 칼슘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뼈와 골밀도를 증가시켜주고 골다공증 같은 골밀도가 낮아지면서 발생하는 질환들을 예방해줍니다. 넷째, 다이어트. 저칼로리의 저지방 고단백질 식품으로 영양 성분이 다양하게 함유되어 있어 다이어트를 하실 때 발생할 수 있는 영양 불균형을 방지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다섯째, 숙취해소 및 신경통 완화. 아미노산, 타우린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숙취해소와 신경통 완화에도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섯째, 시력 보호. 다슬기에는 시력 보호에도 도움이 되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새우는 맛도 좋고 영양가가 높은 해산물로 유명합니다. 새우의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콜레스테롤 수치 조절. 새우에 함유된 키토산과 타우린 성분이 콜레스테롤 배출에 도움을 주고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줍니다. 둘째, 뼈 건강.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하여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셋째, 다이어트. 저칼로리 고단백 식품으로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넷째, 면역력 증진. 타우린과 키토산의 성분이 신진대사를 촉진하며 외부에서 침입하는 세균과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대처를 도와줍니다. 다섯, 피부 개선. 항산화 성분인 아스타잔틴이 풍부하여 활성산소 제거와 세포 손상을 줄여주어 노화 방지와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단, 새우에는 콜레스테롤이 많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고지혈증이나 심혈관 질환을 가진 사람들은 섭취량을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기는 맛과 영양가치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해산물 중 하나입니다. 조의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심장 건강 개선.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심장 건강에 도움을 주며 혈액을 순환시키고 혈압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두뇌 기능 향상. DHADOCOSAHEXAENOIC acid라고 불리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DHA는 뇌의 세포막의 구성 성분 중 하나로 인지 기능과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셋째, 면역력 강화. 아연, 비타민 B6, 비타민 B12와 같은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면역 체계를 강화시키고 감염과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 외에도 조기는 지방이 적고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여 성장기에 있는 아이의 발육에 도움이 되며 소화가 잘 되고 칼슘의 체내 흡수를 돕는 라이신이 풍부해 노인에게도 좋은 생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갈치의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두뇌 발달 및 기억력 증진. 갈치에는 오메가-3 지방산 중 하나인 DHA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뇌세포를 활성화시켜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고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 성인병 예방 및 혈관 건강 증진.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성인병을 예방하고 혈관을 건강하게 하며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은 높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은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골다공증 예방. 칼슘과 인이 풍부하여 갱년기 여성과 노인들의 골다공증 예방에 좋습니다. 넷째, 다이어트. 단백질 함량이 높고 오메가-3 등 불포화 지방이 들어있어 과잉 섭취만 하지 않는다면 건강한 다이어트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갈치는 성장 발달을 촉진하고 피부를 윤기 있고 깨끗하게 만들어주며 나트륨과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 갈치의 은색 부분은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는 구아닌을 포함하고 있으니 복통이나 두드러기가 나타날 수 있으므로 긁어내고 요리하는 게 좋습니다. 오징어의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근육 성장 및 회복 지원. 단백질이 풍부하여 신체의 근육 성장 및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필수 아미노산인 루신이 포함되어 있어 근육세포의 합성과 복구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뼈 건강 강화. 비타민 D와 칼슘을 함유하고 있어 뼈 건강에 기여합니다. 이들은 뼈 밀도를 유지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셋째, 혈액 건강 유지. 비타민 B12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체내의 적혈구 생성을 지원하고 빈혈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넷째, 신경계 건강 보호. 티아민 B1과 비타민 B12, 타우린을 함유하고 있어 신경계의 건강 유지에 기여합니다. 이들은 두뇌의 기능을 개선하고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섯째, 면역력 향상. 함유하고 있는 아연은 면역체계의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연은 면역 반응을 조절하고 세포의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 외에도 타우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간 기능을 향상시키는 효능과 혈압, 콜레스테롤의 상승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이 영상은 유튜버 소희아빠가 AI를 기반으로 제작한 영상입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